여러분 안녕하세요. 속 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. 오늘은 라무테르 말라님의 요청으로 그러니까와 그러므로를 비교 대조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많이 사용하는 말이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. 자, 우선 두 개의 말은 공통점이 굉장히 크죠. 음, 앞의 내용이 뒤의 내용의 이유나 근거가 될 때 쓰는 접속 부사입니다. 그래서 앞의 내용이 이유가 되거나 또는 근거가 될 때 앞문장과 뒷문장을 이어주는 음, 접속 부사인 거죠. 자, 이제는 한 가족이다. 그러니까 서로 아끼고 사랑해야 한다. 요렇게 아끼고 사랑해야 하는 이유, 근거를 제시하는 문장과 어, 그 결과를 얘기해야 하는 문장을 이어주는 거예요. 이럴 때 그러므로도 같이 쓰일 수 있습니다. 이제는 한 가족이다. 그러므로 서로 아끼고 사랑해야 한다. 두 개의 문장 모두.